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강프로가 준비한 코인 리플입니다. 일단 리플의 움직임, 또 괜찮은 움직임이 나왔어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한 오 주째, 오 주째 지금 하락세 어, 이어지고 있죠. 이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제가 칠월 달에 완벽하게 대응을 해드렸던, 완벽하게 이렇게 대응을 해드렸던 이런 코인인데 지금 많이 눌리고 있어요. 많이 눌리고 있어서 어디까지 눌리고 어디까지 또 이렇게 볼 수 있을지, 물리신 분들이나 이렇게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제가 타점 한번 봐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리플 보기 전에 바쁘시거나 단타 수익 종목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 보유 종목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이 번 제가 댓글창에 고정 댓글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종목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아래 하단 더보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이 번 적어주시고 저희 슈퍼 트레이딩방 입장해주시면 급등 종목 추천부터 보유 종목 진단까지 이렇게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무료로 진행할 수 있는 이런 이유들이 있겠죠. 바로 수익 인증 사진이에요. 저런 수익 인증 사진들이 하나하나 모여야 저희 채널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거. 이게 더 나아가서 기업들한테 투자를 받기가 좋습니다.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불철주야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읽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 리플 보세요. 영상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찍어준 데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었지만 칠삼육 넘어가면 얘는 여기까지 간다고. 천백 원까지 보고 있다고. 그냥 수익이다. 칠월 달에도 지금 어? 어떻게 됐습니까? 칠월 달에 휴가비부터 복날 식사비용까지 완벽하게 대응해드렸다는 거. 이렇게 된 데가 없습니다. 직접 들어와서 보세요. 뭐 돈 들어간 것도 아니니까 직접 들어와서 보시고 아니면 나가시면 됩니다. 괜히 여기 계신 분들이 시간을 내서 들어오신 게 아니에요. 직접 들어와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라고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리플 눌려주고 있어요. 눌려주고 있는데 일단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 지금 눌려주고 있느냐. 지금 현재 자리 보시면 일단은 일봉, 일봉으로 먼저 볼게요. 어, 제가 이제 일봉상 자리를 잡아드렸었는데, 제가 예전에, 예전에 칠삼육 넘어가면 천백 원까지 열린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칠삼육을 깼어요. 칠삼육을 깼고 제가 지지대 잡아놓은 지지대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밀릴 수 있을지. 육오삼 일단 일 차 지지대요. 이 아래로 밀렸으니까 지금 이 차 지지대인데 칠삼육이나 팔백 원대에서 일단 반등이 나올 거를 조금 어, 빨리 가준다면 이런 식으로 팔백 원대에서 반등이 좀 나왔을 텐데 일단 깼어요. 일단 비트가 좀 하락하고 이러면서 빠진 모습이고, 일단 칠삼육을 깨줬고 칠삼육에서 이렇게 올려서 가주는 게 좀 사실은 가장 이상적이긴 해요. 이상적이긴 한 이런 자리지만 일단 조금 더 눌려주고 있고, 일단 이 자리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온 자리, 이 자리는 육백오십삼 원 이 부근인데 이백일선 부근이에요. 일단 이백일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다, 이런 식으로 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현재 자리에서 저는, 저는 사실은 오백 원대, 사백 원대까지 빠져도 괜찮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사실. 어, 그거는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어, 근데, 근데 일단은 보시면 좀 웬만한, 좀 웬만하게 좀 반등을, 어, 반등을 조금 기대해 볼 만한 이런 지점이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세력들이 근데 많이 안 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도 충분히 많이 뺐어요. 지금도 충분히 많이 뺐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더 이상 좀 빠지기는 좀 어렵다. 어, 근데 좀 빠지더라도 저는 그렇게 오백 원 아래까지는 안 보고 있습니다. 오백 원 아래까지는 안 보고 있고, 이 아래, 이 아래까지 밀린다 이러면 엄청 싸게 담을 수 있어요. 지금 자리도 싸다 싸다 하고 있는데, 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개미들이 매수가 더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도 어느 정도 플랜이 있을 거예요. 일단 제가 보고 있는, 어, 이런 움직임은 일단은 잘 보세요. 이런 거를 좀 잘 보셔야 된다. 자, 보시면 지금 이 자리, 이 자리죠. 이 자리 윗꼬리를 달았던 부분, 이 자리, 이 자리 이렇게 저항을 받아줬던 이런 자리들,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좀 추세를 만들 거예요. 제가 어, 추세를 만들 건데 이렇게 잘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세를 받아주고 이렇게 다 지지를 받아줬죠. 지금 보시면 이 움직임은 삼각 수렴의 움직임이다. 보세요. 이렇게 저항을 받아줬죠. 또 올라가면서 이렇게 저항받고, 어, 이렇게 지지받고 저항을 받아줬던, 그리고 또 나, 어, 나아가서 이전에 이렇게 저항받고 지지받고 저항받고, 이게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지만 중요하게 다 작용을 했던 자리들에 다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다 이런 것까지 얘네들 계산하고 올린다고. 그냥 들어올리는 게 아닙니다. 괜히 제가 천백 원짜리 잡아들여서 수익까지 챙겨드린 게 아니라고요. 이런 걸 아셔야 된다. 근데 지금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사람들 여기서 조금 더 빠지면 다 던질 거라고. 웬만한 심정 약하신 분들은 다 던지실 거라고. 그런데 눌리더라도 일단은 저는 뭐 밀리더라도 물론 오백 원은 지켜줄 걸로 보고 있을 거예요. 웬만해서는 이렇게 한번 점점 이렇게 가격대를 올린 이런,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오백구십 원, 오백구십 원 이런 데는 좀, 이런 데로 참 페이크 무빙이 좀 나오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이런 거를 좀 봐야 된다. 일단 가장 이상적인 건 육오삼이에요. 육오삼. 음, 가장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상적인 거는 육오삼 자리, 육오삼 자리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어, 이런 모습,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지지대 만들고 수렴대, 어, 수렴대 상단 도전하러 가는 이런 그림이 가장, 어, 현재 상황에서 이상, 이상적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지금 막 거의 뭐 중단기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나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이런 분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일단은 지금 자리 육오삼 부근까지 내려오면 여기서 물어 일 차로 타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백 원까지 보고 있다 그랬어요. 눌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차트적으로도 상관없고, 아, 일 차 매수 자리, 물탈 이런 자리는 육오삼, 그리고 오백구십 원 이 차, 그리고 삼 차 오백 원까지 보는 걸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 리플은 뭐 어차피 뭐 걱정할 코인이 아닙니다. 얘는 나중에 전고점 더 넘고 가야 될 코인이라서 너무 걱정할 코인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움직임도 지금 여기서 보세요. 지금 고점 <laughs> 천백 원대 찍어주고 나서 빠진 걸 생각하세요. 몇 프로 빠졌습니까? 지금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사십 퍼센트 가까이.
다 이런 거 다 얘네들도 피보나치 이런 거 다 계산해서 간다고. 다 이거 무게가 어느 정도 몸, 몸집이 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 맘대로 잘 못 가요. 다 차트대로 움직인다고. 웬만해서는 만들어준 이런 자리에서 다 움직인다고. 그런 것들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여기를 어떻게 잡겠어요. 다 중요하게 작용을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었다는 거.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읽기가 어려워요. 다, 다, 어? 매수는 잘 하시는데 매도는 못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다는 거. 아무리 뭐 싸게 들고 계셔봤자 뭐합니까? 못 팔면. 못 팔면 의미가 없다고. 응? 갈 거야 갈 거야 하면서, 물론 이 코인은 장기로 들고 가기는 정말 손색 없는, 어, 손색이 없는 이런 코인이긴 한데, 거의 보면은 단기, 중단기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마음이 아파요. 어, 리플 말고 다른 것도 많은데, 어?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들어 올려주면 이런데 안 물릴 수가 없다는 거. 이번에도 물리셔가지고 들어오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리플. 저는 들고 가라고 말씀드려요. 얘는 그냥 탈출할 수 있는 코인이니까 그냥 들고 가셔라. 그렇게 제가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어, 뭐 정 이제 급전이 필요하셔서 비중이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돌려서 움직임 나올 걸 생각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타점까지 다 잡아드린다는 거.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린 데가 없습니다. 직접 들어와서 보세요. 직접 들어와서 보셔야 여러분들이 저희가 어떻게 이렇게 진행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나아가서 이제 공부도 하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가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 어, 이런 거를 조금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제가 좀 정리를 할게요. 어, 이전에 좀 수익을 내드렸던 코인인데 지금 현재 움직임, 삼각 수렴의 움직임이고 지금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인데 하락이 진행 중인데, 사실은 지금 제가 보는 라인은 육오삼이나 오구공 이런 자리는 다 매수 타점이에요. 사실은. 어? 물리신 분들 물타 시점이기도 하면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육오삼, 오구공은 매수 자리다. 약간 그림이 이쁘게 갈 수 있는, 어, 이런 차트의 움직임이에요. 이런, 이런 데까지는. 근데 오백 원까지 밀려도 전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상관없어. 어차피 받친 데 많습니다. 뭘 걱정해. 받친 데가 없으면 아 이거 팔아야 된다. 몰타 나와라. 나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얘는 죽을 코인이 <laughs> 아니에요. 뭘 걱정하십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다 봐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단톡방에다가 이제 매수 매도에 대한 근거 뭐 이런 것들 다 올려드리고 하잖아요. 이런 것들 여러분 다 빨아먹을 줄 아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 다 빨아먹고, 그리고 매매에 이렇게 임하셨을 때, 어 제가 저의 몇 마디, 제 한마디 한마디가 이렇게 쌓이고 쌓여서 이제 여러분들 데이터에 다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에다 플러스 제가 실시간으로 또 언급까지 해드리잖아요. 그러면은 뭐 끝난 거지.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게 수익만 잘 보시고, 잘 수익 잘 보신 다음에 수익 인증 사진만 저희 슈퍼트레이딩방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어, 감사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좀 설명드리면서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